저는 개인적으로는 공투하는 것 자체가 전혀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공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공투를 좀 강제했으면 좋겠어. AK에서. <clears throat> 그래야지 거상 지전 소모도 되고, 그리고 그 공성전 시스템도 좀 개편을 해서 막 그 깨지지도 않는 성을 그냥 냅다 갖다 쳐야 되잖아. 근데 전투력이 막 1000만, 1500만 이런 사람들이 많으면 아무리 수리를 해도 진짜 깨질락 말락 진짜 깨지기도 하고 막 이런 시스템 만들어야지. 저는 공투하는 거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거상이란 게임의 특성이 그런 건데. 알케서 공투. 근데 알케서 공투가 되기 힘들지. 그러니까 아니, 공투는 할 수 있는데 그 성을 실제로 먹기는 좀 어렵다고 봐야죠. 실제로 먹으면 더 웃기겠다. <laughs> 아니 아무리 그래도 알로 아무리 돈을 캐도 뭐 오토가 아닌 이상이야. 벌 수 있는 돈이 한계가 있잖아. 그러면 이제 뭐 그 상단에 있는 유저들이 돈 조금씩만 모아도 뭐 일주일에 뭐 50억 100억 모으는 거 어렵지 않단 말이에요. 사천왕 유저들이 뭐 이제 10명 20명 모여가지고 막으면 그 계란으로 바위치기지. 근데 먹히면 대박이겠는데? 뭐 아무튼 저는 이렇게 뭐 공투를 하든 뭐 하든 다 막 뭐 사람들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난 좀 이해가 안 돼. 이제 뭐 공투하면은 막 이렇게 공공의 적처럼 몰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예전에 상단 대방으로 있을 때도 그런 얘기는 안 했어. 내가 공투 할 거면 해라. 괜찮다. 그 게임의 시스템이다. 나는 막을 때까지 <laughs> 막아보고 만약에 내가 못 막으면 그냥 내주는 거다. 그건 어쩔 수 없다.
와사바리 걸어버려.
그랬지.
칠성님 감사합니다. 메이플 하면서 원클 주몽으로 반자싸하는 사람인데 어떤 특정 상단이 맘에 안 들어서 매일매일 유명계석 및 선조석 환돈으로 공투 넣음. 근데 매일매일 13억씩 투자금 넣어서 상단 성주들이 투자금 돌려주고 사과하는 내용임.
아, 결국은 그 상단 분들이 사과를 하신 거야? <laughs> 아, 승리를 했네. 그러면. <clears throat> 아, 이게 그러니까 묘하다니까. 거상 성 공투가 그 제가 아까 말한 대로면 사천왕 유저들 한 10명 뭉치면은 막을 수 있을 것 같잖아. 근데 저런 상황들이 발생이 돼. 왜 그런지 알아? 자기 걸 내놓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이야. 근데 그에 반해서 이득은 또 크지가 않아. 그 성을 지켰을 때 이득이 안 크다고. 그러니까 공투 받으면 손해밖에 없는 거야. 나도 내 돈을 갖다 박아야 되나. 이게 자존심 싸움 말고는 실리가 없어.
그러니까 본인의 자존심을 지킬 수 있다 말고는 거상의 성을 지킨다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뭐 그런 거 있잖아. 뭐 거상 성 한 개 가지고 있으면 상단원 10명 받을 수 있고, 2개 가지고 있으면 20명, 3개 가지고 있으면 30명. 그래서 만약에 성이 20개야. 그럼 200명이잖아. 근데 성을 한 2개를 뺏겨서 그럼 20명이 그냥 잘려나가. 갑자기 상탈돼. 그리고 그 사람 1년 동안 뭐 상단 가입이 안 돼. 그런 식이면은 목숨 걸고 막죠. 목숨 걸고. 우리 목숨 같은 우리 상단원들 맨날 현모해가지고 같이 술도 마시고 이랬던 동생들이 잘려나가는데 누가 잘려나갈지도 막 몰라. 그리고 막 공성도 인원 수가 적으면 불리하게끔 막 그렇게 좀 만들어 놓고 그러면은 막지.
와사바리 걸어버려. 멍무이님 감사합니다.
아, 멍뭉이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김보람님 땡하 반갑습니다. 그러면 막지. 근데 그렇지가 않잖아요. 성을 한 개를 갖고 있든 50개를 갖고 있든 무조건 상단원 200명 max 만땅. 한 개만 갖고 있습니다. 한 개만. 성을 뺏기든 말든. 그러니까 귀찮은 거야. 귀찮은 거야. 실리가 없잖아. 성을 지킬 이유도 없고. 그러니까 상단원들 입장에서도 성을 여러 개 갖고 있어봐야 나한테 돌아오는 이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누가 자기가 막 이렇게 나서가지고 희생하면서 그거를 단돈 1억이라도 이렇게 내려고 하냐고. 그거를 쉽지 않다고 그게. 사람이 누구나 저도 마찬가지고 다 이기적이기 때문에 막기가 어려워. 근데 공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다르지. 자기 재미를 위해서 하는 것도 있고, 자기 자존심을 위해서 하는 것도 있고, 빡쳤으니까 투자해놓은 거 그냥 나중에 다 회수하면 그만이고, 뭐 이슈몰이가 돼서 재미도 있을 거고. 달라. 이게 거상 성 같은 경우는 공격받는 입장에서, 방투하는 입장에서 압도적으로 불리해. 뭐 진짜 불리해서 불리하다는 게 아니고 지킬 게 없으니까. 딱히 지킬 게 없어서 더 불리해. 아, 스피돈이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성의 수익금도 안 나와요. 그냥 없는 수준이 없는 수준. 없어 없어. 수익금이. 그러니까 성을 갖고 있어봐야 수익금 나오는 거는 그냥 거의 뭐 삼색값 뭐 그런 거밖에 안 되는데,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막아야 되는 거 막 몇백억이라고 생각해봐. 그러니까 성이 무용지물이라니까. 그러니까 거상이라는 게임의 그런 가장 큰 근간인데 이 성 관련된 거는 한 번쯤은 패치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번쯤은.
그죠? 그 진짜 장점은 자존심, 내 자존심, 나 준나 세. 이거밖에 없는 거야. 지킬 수 있는 게. 뭐 리니지처럼, 리니지는 진짜 근데 실제 이익이 발생을 합니다. 리니지는. 뭐 지금은 모르겠는데, 지금은 이제 리니지도 거의 뭐 끝물이잖아. 그래서 모르겠는데, 초창기 때 리니지 같은 경우는 성을 막아야 되는 게, 성을 먹어야 되고 막아야 되는 게, 거기 세금도 어마어마하게 들어온 데다가 그 성에만 소속되어 있는 특정 미친 듯이 레벨업이 잘 되는 던전이 있었어. 그러니까 서버 내에서 1, 2등을 다투는 그런 랭커들은 그 성 던전에 줄여 성던인데, 그 성던에 들어가냐 못 들어가냐 이게 큰 거야. 다른 사람 아무도 못 들어보니까 그 성에 소속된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독식을 하는 거야, 사냥터를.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저기 가장 핫한 곳이 어디죠? 뭐 이제 예를 들어서 절망신 원망신이라고 생각해봐. 그 절망신 원망신을 독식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그 던전 자체를 통째로 먹었어. 성을 먹음으로써. 그러면 그 성에 소속된 사람만 들어갈 수 있어. 근데 한 일주일이나 2주일에 한 번씩 무조건 정기적으로 수성전을 해야 돼. 무조건 게임 시스템적으로 그렇게 정해져 있어요. 그럼 목숨 걸고 막을 수밖에 없어요. 성 하나에 뭐 수천만 원, 수억씩 그렇게 받고 이렇게 배신 때리고 파는 경우도 많았고, 예전에 리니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성에 걸려있는 그런 어드밴티지가 크면 클수록 게임은 재밌어져. 솔직히 막는 사람 입장에 지옥 같지. 아, 뺏기면 몇 억이 날아가는데 지옥 같지. 근데 그런 게 보상이 있어야, 어워드가 좀 있어야지 말이 되죠. 그래야지 그 성을 뺏고 빼앗고 뺏기고 막 이런 게 이제 활성화가 되지. 지금 거상으로는 너무 메리트가 없어. 그래서 이게 죽어버렸어 지금. 그래서 저는 거상의 성들이 그 정도 메리트가 있을 수는 없지만 그런 건 괜찮다고 생각해. 그거 있잖아. 성 개수에 따라서 이제 뭐 성을 만약에 5개를 갖고 있다. 그러면 기본 경험치 5% 증가, 총 경험치 획득량 5% 증가. 영구적으로 성 5개면 성 5개까지는 경험치 증가 없고, 10개면 10% 증가, 20개면 20% 증가. 뭐 수치상 밸런스 조정은 좀 필요하겠지만, 그러면 성 안 뺏기려고 진짜 목숨 걸고 할 거야 아마. 크거든. 그런 거 엄청 크거든. 그런 건 절대 안 됩니다. 그럼 돈 있는 사람한테 이길 수가 없어요. 맞아요. 저게 정답이야. 돈 있는 사람한테 절대 이길 수가 없지. 저렇게 되면 절대 이길 수가 없어. 근데 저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이제 돈이 굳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돌질 않는단 말이야, 서버 내에서. 막 몇 쪽씩 몇 쪽씩 이렇게 들고 있는 사람도 있어. 지점 막 만장 2만 장씩. 서버 내 경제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끼리는 붙겠지. 그러니까 서버 내 지전이 소모가 된단 말이야, 자꾸. 그들만의 리그일지언정.
그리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세력이 형성이 돼. 세력이. 라인이라 그러지 리니지에서는. 그게 막 부작용이 없다 그런 말은 아니고 게임에 부작용이 없는 게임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솔직히 지금 거상 같은 경우는 너무 순한 맛이야. 너무 순해. 약간 칼칼하고 이런 맛도 좀 있어줘야 되는데 너무 순해요. 뭐 제 말이 반드시 정답이다 그런 건 아닌데 그런 요소가 있긴 있어야 된다는 거지. 경쟁. 이제 좀 진짜 고레벨 유저들이 좀 뭐랄까 절대자로서 이렇게 좀 으스댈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있긴 있어야 돼. 지금 그런 게 너무 없어요. 그러니까 지전 소모할 이유도 없고 목표의식도 없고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면 맨날 쳇바퀴야. 그냥 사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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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쳇바퀴 돌잖아. 그러니까 하나로 뭉치지도 않아. 또 상단에서 뭉쳐질 수도 없어. 뭔가 목표가 의식이 있어야 뭉쳐지지. 근데 안 뭉쳐진다니까. 그럼 거기서 이제 다 접는 거야. 맨날 쳇바퀴 돌거나 현거래 하거나 거상 지전 팔거나 올라갈 대로 올라가면.